네, 안녕하세요. 김아나의 연애톡톡 김아나입니다. 네, 오늘 제가 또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스타원의 황연도 기자님의 이제 기사고요. 제목, 다 죽어가는 SBS 드라마국 살려놨더니 천변 천원짜리 푸대접에 시청자 뿔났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또 SBS의 이 천원짜리 변호사 굉장히 핫한 금토 드라마로 이제 9월 23일부터 진행된 드라마고 또 남궁민 씨의 엄청난 연기력을 볼 수 있었던 그런 또 드라마로, 사실 SBS 드라마가 요새 좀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거를 좀 살릴 수 있었던 SBS의 어떤 명성을 되살릴 수 있었던 드라마였는데 과연 어떤 기사이길래 이렇게 푸대접이 나왔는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던 SBS 천원짜리 변호사가 이유 모를 연속 결방으로 발목이 잡혔습니다. SBS 천원짜리 변호사는 안방극장 흥행 보증수표로 불리는 남궁민의 주연작인 만큼 첫 회부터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하며 역대급 히트작이 탄생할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첫 방송 시청률 8.1%로 시작해서 3회 만에 10%대를 찍었고 8회에서 최고 시청률 15%를 넘기며 20% 돌파마저 넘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요새 지상파 드라마가 20%면 15%만 해도 대단한 거잖아요. 그러나 상승세를 이어가던 천원짜리 변호사가 2막에 접어들면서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SBS는 지난달 21일 방송 예정이던 9회를 갑자기 결방하고 1회부터 8회 하이라이트를 모은 스페셜편을 내보냈다고 합니다. 오, 이 스페셜편? 사실 보통 스페셜편은 종방하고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 이후에도 지난달 28일과 11월 4일까지 3주 연속 금요일 방송을 결방하며 이렇다 할 이유도 알려주지 않고 주 1회 편성을 고집했습니다. 금토극이 토일극이 됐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만도 합니다. 주 1회 방송 4주 연속. 더군다나 천원짜리 변호사는 당초 알려졌던 14부작이 아닌 12부작으로 종영을 결정했습니다. 천원짜리 변호사 측은 속도감 있고 완성도 높은 전개를 위해 12부작 종영을 결정했다고 밝혔지만 어딘가 찜찜한 해명입니다. 인기몰이 중인 드라마를 연속 결방하고 갑자기 단축 편성까지 하는 경우는 업계에서도 이례적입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시청률이 높은데 방송사 마음대로 연속 결방하는 이유가 뭐냐며 비난과 항의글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천원짜리 변호사는 과도한 PPL로 시청자들의 빈축을 샀습니다. 가뜩이나 잦은 결방으로 흐름이 뚝뚝 끊기는데 갑자기 커피, 찜닭, 건강기능식품, 양대창 브랜드 등 노골적인 광고가 줄이어 등장해 몰입도를 방해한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네, 이런 기사로 참 굉장히 많은 시청자분들의 빈축을 사고 있고 분노를 자아낸 그런 SBS의 행태, 기사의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부진의 늪에 빠진 SBS 드라마국을 살려낸 히트작임에도 푸대접을 받고 있는 천원짜리 변호사는 진작 종영했어야 할 드라마가 방송사의 막무가내식 연속 결방으로 속 시원히 막을 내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9월에 시작한 12부작 드라마가 11월 둘째 주가 넘어가는데도 아직 남았습니다. 12부작이면은 6주, 6주면은 사실 10월 중순에 끝났어야 되죠. 막판 스퍼트를 힘껏 끌어올려도 모자랄 판에 단축 편성, 연속 결방, 과도한 PPL 등으로 찬물만 끼얹고 있습니다. 마지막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천원짜리 변호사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미지수다라고 우리 황연도 기자님께서 기사를 또 잘 써주셨는데요. 드라마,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마를 뜨문뜨문 봐요. 예, 하나의 편을 보더라도 뭐 연속으로 볼 때도 있지만 연속으로 안 보고 진짜 잘라잘라, 그리고 또 하나의 한 편도 나눠서 볼 때도 있거든요. 시간이 좀 없다 보니까. 그런데 사실 대부분은 이게 끊기는 거 싫어하잖아요. 이게 끊기면 짜증나거든. 근데 어떤 해명도 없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태원 참사 혹은 뭐 또 다른 이유 이런 것 때문이라면 모르겠지만 해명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건 좀 아니죠. 거기에 사실 더 문제는 PPL. 그 멜로가 체질인가요? 그 드라마에서는 PPL이 진짜 재밌게, 아예 대놓고 PPL을 하지만 그렇게 재밌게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천원짜리 변호사에서는 그런 것 같지는 않았어요. 너무 지나치게 과도한 PPL이 계속 등장하니까 시청자분들은 짜증나죠. 이젠 다 알거든요. 이게 PPL인지 아닌지. 정말 천원짜리 변호사가 SBS의 드라마를 좀 살릴 수 있었던 그런 드라마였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시청률도 굉장히 좋았는데 저도 좋아하는 배우의 좋아하는 내용 또 변호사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조금 실망스러운 SBS의 모습이네요. SBS 반성하라! 네. 과연 천원짜리 변호사가 마지막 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또 이게 용두사미가 되지 않아야 될 텐데 또 걱정도 되네요. 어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재밌는 방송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SBS도 조금 더 시청자들을 위한 그런 방송국이 되길 바라면서 네, 김아나의 연애톡톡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아나였습니다. 안녕!